사도세자, 그렇지? 사도세자. 사도세자가 장헌세자야. 이 장헌세자, 그러니까 영조의 아들이 장헌세자지. 그 아들이 정조야. 오케이? 그러니까 영조의 손자예요, 손자. 정조는. 아들이 장헌세자가 있단 말이야. 나중에 후에 사도세자라고 불리는 거야. 그래서 영화도 나왔었잖아. 사도 해서. 오케이? 근데 이 장헌세자가, 영조는 천재야, 영조가. 그래서 동이란 드라마에 보면 동이의 제일 마지막에 영조가 등장하지 않는데 제일 마지막에 영조가 4살인가 5살인가 했는데 제기차기를 하면서 하늘 천 따지 이렇게 하고 있다고. 4살 때 이미 천자문을 다 떼고 이래. 그러니까 천한 집안 출신인데, 어? 천민 출신인데도 되게 뛰어난, 머리가 되게 뛰어났다고. 영조가 되게 똑똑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영조가 되게 똑똑하다 보니까 자기 아들도 되게 똑똑하기를 바랬던 거지. 근데 장헌세자는 공부는 별로 안 좋아했어. 공부를 안 좋아하고 이렇게 무술, 싸우고 이런 걸 좋아했다고. 오케이? 장헌세자는 그런 쪽을 좋아했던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스포츠 쪽에 뛰어난 거지, 장헌세자는. 근데 아버지의 욕심으로 이제 이 왕이 되려면 학문을 게을리하면 안 되니까 그걸 계속 어렸을 때부터 강조한 거고, 영조는 자기가 천한 집안 출신이잖아. 꼭 그렇게 해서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애들 꼭 그렇게 키워. 이해돼? 응. 그렇게 된 사람은 꼭 그렇게 애를 키운다고. 예를 들자면 의사인데 자기 집이 가난해가지고 의사가 된 사람들 있지. 그러면 꼭 자기 애도 의사를 키운다고. 무시받지 않게 하려고. 오케이? 마찬가지로 영조가 그러다 보니까 애를 공부를 엄청 시킨 거야, 장헌세자. 그러니까 장헌세자가 스트레스를 받아 공황장애 같은 게 걸린 거야. 그래서 정신병 같은 게 있었어요, 장헌세자가. 실제로. 그래서 아버지를 엄청 무서워하고 아버지만 오면 덜덜덜덜 떨고 이랬다고. 평상시에는 무술이나 이런 쪽에는 되게 뛰어나고 이런 사람인데 아버지와의 사이에서 그랬다고. 그러니까 영조는 그 정도로 아주 무섭고 이랬던 사람이야. 오케이? 그런 문제가 부자간의 관계가 있었고 그런 기록들이 이제 실록에 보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오케이? 그 다음에 영조는 또 장헌세자는 그 노론들이랑은 또 맞지 않았어. 그래서 노론이 장헌세자를 좋아하지 않았다고. 오케이? 그래서 그런저런 여러 가지 문제가 쌓인 상황에서 노론의 이제 눈에 가시가 된 거지, 장헌세자가. 오케이? 장헌세자는 좀 소론 쪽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다 보니까 눈에 가시가 되었고 결국에 나중에 이제 뒤주에 갇혀서 죽게 된다고. 뒤주라는 게 뭐냐면 요만한 곡식을 보관하는 그런 곳이야. 요만해. 요만한데 넓이는 그냥 사람이 딱 들어가서 이렇게 딱 들어간. 거기 이렇게 자물쇠로 채워놓고 있잖아. 거기서 이렇게 있다가 결국에 7일 동안 있다가 거기서 죽는다고. 오케이?
정조도 아는 거지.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 죽게 됐다는 거. 근데 영조가 자기 아들을 그렇게 죽게 하고 싶었겠어? 영조가. 아무리 그래도 자기 아들인데 그렇게 죽게 하고 싶지 않았을 거 아니야. 근데 영조도 탕평이라고 했지만 노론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다고. 자기를 왕을 만들어주는 애들이 노론이니까. 자기는 천한 집안 출신이기 때문에 왕이 되기가 힘들단 말이야. 근데 자기를 왕을 만들어준 게 노론이니까 노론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렇게 된 거야. 오케이? 그래서 영조가 이렇게 영조의 초상화를 보면 영조가 아주 이렇게 환하게 웃고 있는 얼굴이 없어요. 좀 어두운 얼굴이 많아, 영조가. 성군이긴 성군인데 백성을 사랑하는 임금이고, 근데 그런 일들이 있었단 말이야. 알겠어요? 응. 장헌세자 얘기는 나오진 않아. 어쨌든 정조는 그 아들이잖아. 그러면 아버지를 죽인 그 새끼들, 어? 그러면서 이때도 있잖아. 이때도 장헌세자 죽여라, 죽어라 이렇게 했던 애들이 벽파고, 야, 그래도 살려줘야 되지 않냐. 그게 시파고, 오케이? 이렇게 나눠줘. 이게 단순히 노론에서만 이렇게 갈라지는 게 아니고, 노론 아직 남인도 조금 남아있고 뭐 여러 명들이 있단 말이야. 그 중에서 벽파, 시파 또 이렇게 갈라진다고. 오케이? 벽은 벽창호라고 생각하면 돼. 벽창호 좀 세잖아. 오케이? 벽파는 벽창호 이렇게 생각하면 좀 강경파다, 온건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런 가운데서 정조가 왕이 됐잖아. 오케이? 정조가 왕이 된 상태에서 정조는 그렇게 학문적으로 걔네보다 뛰어나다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무술적으로도. 그래서 정조도 저희 노론들이 많이 노렸다고 해, 실제로. 그래서 그걸 다룬 드라마, 영화가 상당히 많이 있고, 오케이? 그래서 정조가 뭘 키우냐면 자기 친위 부대를 키운단 말이야. 장용영이라고 해서. 아마 문제에서 본 적이 있을 거야. 오케이? 그 장용영을 키우고 정조가 뭘 만드냐면 수원에다 화성을 만들어. 수원에 가면 꼭 화성에 가보세요. 수원 화성을 만든단 말이야. 이 화성은 누가 정약용 알지? 정약용이 정조가 되게 이뻐했던 신하야. 천재라고 불리는 정약용의 거중기를 이용해서 자, 이 화성을 만드는데, 이 화성을 만들 때 에피소드가 있는데 <clears throat> 정조는 백성을 사랑하는 임금이다 보니까 이 화성을 만들 때 원래는 성을 만들면 어떻게 해야 돼? 부역을 동원해야 되잖아, 백성들한테. 근데 그 임노동자를 고용했다고. 임노동자를 고용해서 돈을 줬다고. 돈을 지불하고, 오케이? 그게 어디 나와 있냐면 화성 성역 의궤라는 데에 나와 있어. 자꾸 확장되지만 알아두시고, 이 의궤라는 것은 뭐냐면 행사 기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의궤라는 것도 나중에 보게 될 거야. 오케이? 그 화성성의 의궤에 보면 아, 정조 때 수원 화성을 만드는데 임노동자를 고용했다는 그런 얘기가 나와 있어. 오케이? 그리고 뭐 정약용의 거중기가 이용됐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 정약용은 여러분들이 아는 목민심서의 그 정약용이란 말이야. 책을 500권 쓰는 인문학적으로 그리고 그 문과 이과를 아우르는 사람이야. 천재야, 천재, 정약용은. 그래서 거중기를 만들었고, 자, 그 다음에 이 만들었잖아. 이 만들고 정조가 행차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그 수원 화성까지 행차하는 길에, 행차하는 길에 백성들이 나와서 이렇게 뭐 자기의 불만사항이나 이런 걸 얘기하잖아. 그럼 정조는 다 귀를 기울여줬다고, 다 들어줬다고. 오케이? 백성들이 자기의 불만이나 이런 걸, 그래서 백성을 사랑하는 임금이야, 정조는. 그래서 백성들이 뭐 얘기를 하면 그걸 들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가는 과정을 연상하면 돼. 오케이? 수원 화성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수원 화성이 지금 에피소드가 있어. 아버지에 대한 거랑 노론한테 이거 보여주기 한 게 다 들어가 있다고 여기에. 그러니까 이 내가 지금 얘기하는 이 그림들을 잘 그려놓으라는 얘기야. 그러면서 이제 한강을 건너가야 되잖아. 한강을 안 건너가면 삥 돌아가야 돼. 그래서 한강을 건너가기 위해서 한강, 이게 한강이다. 오케이? 한강을 건너가기 위해서 여기 주교라는 걸 만들어. 주교가 뭐냐면 배 주자에다가 다리 교자야. 그래서 배 다리를 만든다고. 배로 다리를 만들어서 노량진 이런 데를 건너가. 오케이? 그래서 딱 건너가서 이제 화성까지 딱 가는 거야. 자, 이것도 역시 정약용이 만든 거야. 정약용. 그러면서 수원 화성을 만들면서 또 그쪽에 있는 노인들이나 이런 사람들 있지, 다 불러 모아서 잔치를 며칠에 걸쳐서 아주 성대하게 잔치를 베풀어. 근데 이 수원 화성이 어느 쪽에 있냐면 수원 화성 바로 뒤쪽에 바로 아버지의 무덤이 있다고. 사도세자의 무덤이 있어. 사도세자의 무덤이 있다. 그래서 수원 화성을 또 아버지의 무덤 근처에다가 일부러 만든 거야. 오케이? 일부러 또 거기다 만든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수원 화성에서 이렇게 행사를 할 때 딱 뭘 보여줬냐면, 일단 정조는 그 노론들한테 화해의 잔을, 자기 아버지 죽이라고 했던 그 벽파들 있지, 그 벽파들한테 그 화해의 술잔을 딱 준다고. 그러니까 대인배야. 되게 멋있는 사람이야. 술잔을 주면서 내가 너네를 용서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오케이? 지식적으로 얘네들한테 보여줬잖아. 되게 똑똑하단 면을 이미. 그렇지? 그 다음에 이 장용용을 얘가 교육시킨 그 장용용을 거기에서 장용용의 훈련하는 그거를 그때 보여준다고, 걔네들 앞에서. 그래서 장용용이 위엄을 딱 보고 걔네가 깜짝 놀래. 와, 정조란 임금은 함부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오케이? 그걸 보여준다고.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화해의 술잔을 보여주면서 주면서 나는 너네를 용서하겠다 이렇게 보여주면서 또 한편으로는 자기의 권위, 어? 왕의 권위가 이렇게 뛰어나다는 걸 또 보여준 거야. 오케이? 그래서 참 대단한 왕이라고, 정조가. 백성을 사랑하는 임금이면서, 오케이? 그래서 정조가 더 오래 살았다라면 그러면 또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을지 몰라. 오케이? 근데 정조는 또 오래 살지 못하고 딱 몇 년에 죽는다고? 1800년에 딱 죽는단 말이야. 오케이? 1800년에 딱 돌아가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세도 정치가 생겨나는 거고. 알겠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